친구들 안녕하세요. 스카이에듀 한경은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질투는 나의 힘, 기형도라는 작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투는 나의 힘이라는 작품에서 우리 친구들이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을 선생님과 먼저 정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화자가 자신의 어떤 태도를 돌아봄에 있어서 좀 독특한 시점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점을 반드시 파악하셔야 되고요. 자, 이 이해가 있어야 내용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잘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화자가 지금 나타내고자 하는 태도, 그리고 삶에 대한 어떤 생각, 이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게 즉 작품의 주제가 되겠죠. 정리할 거고요. 자, 이 작품을 표현함에 있어서 나타나는 표현상의 특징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힘없는 책갈피는 이 종이를 떨어뜨리리라고 미래의 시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힘없는 책갈피는 이 종이를 떨어뜨리리라고 했는데 여기에서의 이 종이는 화자의 젊은 날의 고백, 방황의 기록이 담긴 종이를 의미하는데, 자, 이것은 지금 화자의 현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자가 쓰고 있는 편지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이 종이를 떨어뜨릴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미래의 한 시점에서 지금 화자의 현재를 뭐하고 있어? 기록하고 있는 지금 방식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이걸 이해하셔야 우리 뒤에 있는 작품들을 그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 자, 볼게요. 자, 그때 내 마음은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으니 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기에 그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그때는 즉 언제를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지금 화자의 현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 시점에서 바라본 현재, 즉 내가 글을 쓰고 있는 현재. 그래서 그걸 이제 내가 나중에 한 40이 넘어서 50이 넘어서 내가 지금 쓴 이 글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지에 대한 걸 지금 화자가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설정 자체가 조금 독특하죠. 자, 그러니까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 친구들이 제대로 이해했는지에 대한 확인을 반드시 할 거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때 내 마음은, 그러니까 현재의 나의 마음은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으니, 자, 여기에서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고 방황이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 심적 상태가 굉장히 어땠던 복잡했던 현재의 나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어리석게도 그토록 기록할 것이 많았구나. 자, 그토록 기록할 것이 많았구나. 자, 공장을 세우고 무엇인가를 굉장히 많이 기록했던 현재의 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자, 앞에 보니까 뭐라고 쓰여 있지? 그쵸. 어리석게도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에서 화자가 지금 무언가를 많이 기록하고 복잡했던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렇죠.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뭐뭐 했구나, 뭐가 쓰이고 있어? 영탄적 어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자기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뭐가 담겨 있는 거야? 반성이 담겨 있는 거죠. 자, 구름 밑을 천천히 쏘다니는 개처럼. 자, 직유법 나타나 있는데요. 자, 여기서 구름 밑을 천천히 쏘다니는 개. 자, 이건 이제 보조관념일 텐데, 이 보조관념이 나타내는 화자는 무엇일까? 자, 젊은 시절, 즉 현재 방황하는 화자에 대해서 형상화하고 있는 거죠. 뭔가 목적의식 없이 왔다 갔다 되게 바쁘기만 해. 그럼 지칠 줄 모르고 어딘가를 막 바쁘게 쫓아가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정확한 목적, 방향도 모르고 가는 그러한 모습을 형상화한 거죠. 자, 지칠 줄 모르고 공중에서 머뭇거렸구나. 자, 이 공중에서 머뭇거렸구나라는 것은, 그러니까 열정적이기는 했지만 무언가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했던 화자에 대한 반성이다. 자, 그다음. 나 가진 것 탄식밖에 없어. 자, 지금의 내가 가진 것은 뭐밖에 없어? 탄식밖에 없다. 자, 요게 화자의 현재 태도일 테고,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비웃는 태도, 그러니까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 거야? 자, 자조적인 태도를 갖고 있습니다. 저녁거리마다 물구러미 청춘을 세워두고, 자, 여기에서 말하는 저녁거리마다 물구러미 청춘을 세워놨다. 자, 이 청춘이라는 것은 즉 시간을 의미하죠. 자, 추상적 개념을 추상적 개념을 세워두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구체화시킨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는 무엇을 얘기하고 싶었던 걸까? 자, 나의 젊은 시절을 세워두고 지켜봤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살아온 날들을 신기하게 세어보았다. 자, 이런 모습을 보면 화자가 지금 현재인 그 젊은 시절에 대해서 만족스러워하진 못하지만 자신의 모습을 계속 되돌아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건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자기 삶에 대한 반성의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것을 내가 나의 삶을 돌아봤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청춘을 세워두고 신기하게 세어보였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뭔가 거리를 두고 화자가 자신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를 취하고 있다라는 거 꼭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니, 자, 여기에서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자, 이런 의미야. 자, 세상에서 권력과 지위와 그 재물, 이걸 가진 사람들은 사람들이 어때요? 자, 두려워합니다. 근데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건 내가 힘이 셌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삶의 자신만의 세계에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두려워할 만큼의 뭔가를 갖추지 못한 그런 삶이었다라는 것을 깨닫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내 희망의 내용은 질투뿐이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뭔가 완전하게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이었잖아. 그래서 내가 유일하게 원하던 희망의 내용이라는 것은 어떤 것뿐이었대? 질투뿐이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질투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질투죠. 자, 그럼 왜 내가 바라는 것이 내가 나의 희망은 질투뿐이었어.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되겠다라는 나의 목표의식이 없이, 목표의식 없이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것, 그죠? 타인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만 부러워하는 모습을 취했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자신의 삶이 타인에 대한 시기와 부러움뿐이었다라는 인식이며 자신의 모습에 대한 반성이죠. 자, 그리하여 나는 우선 여기에 짧은 글을 남겨둔다. 자, 이것은 즉 현재에 쓰는 나의 기록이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시간이 지난 언제에 미래에 바라보는 것과 같은 설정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나의 생은 미친 듯이 사랑을 찾아 헤맸으나, 자, 여기에서의 사랑은 진정한 의미의 사랑이라고 보기는 힘들죠. 자, 뭔가 굉장히 열심히 찾아 헤매긴 했으나 이 사랑은 뭐야? 그렇죠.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한 사랑이죠. 자, 그래서 타인의 중심으로 살았던 나의 모습에 대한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노라. 자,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자신의 삶에 대한 자조, 그리고 화자의 반성이 마지막에 압축적으로 표현된 핵심 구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작품은 자, 미래의 내가 글을 쓴 게 아니라, 자, 미래의 나가 현재 지금 현재의 삶을 살고 있는 나가 쓴 한 장의 종이에 담긴 글을 보고 있는 설정이야. 그럼 내가 이렇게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미래에는 나는 반드시 뭐 할 거다? 후회할 거다라는 얘기를 이러한 그 구성을 취해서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구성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이 시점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작품의 특징, 자, 자신의 삶에 대해서 좀 만족스러워하지 못하는 태도를 보였죠. 그래서 자조적이고 삶에 대해서 돌아보는 성찰적이고 반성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 자조의 의미를 잘 모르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자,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젊은 날의 어떤 방황과 번민에 대해서 성찰을 하고 있고, 자, 현재에 대해서는 만족스럽지 못한 상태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특징은 감탄형 어미들 나타나 있고요. 미래의 상황을 어떻게 해서 가정하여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떤 고백을 나타내고 있잖아. 그래서 독백적인 어조를 통해 미래의 시점에서 현재 자신을 돌아보고 있다. 아주 중요한 특징이니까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주제는 지금 질투는 나의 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자, 이렇게 질투를 하면서 살아가는 나의 모습에 대해서 뭐 하는 거야? 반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따라가기 위해서 질투하면서 나의 목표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뭐 하면서 사랑하면서 나 자신을 사랑하자. 사랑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나는 반드시 후회할 거다 라는 주제를 내리고 있는 작품이죠. 자, 그러면 문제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화자는 가정적 상황을 가정하여 미래의 시점에서 현재의 삶을 회상하고 있다. 잡았습니까? 자, 그렇죠.
맞는 정답이고요. 화자는 자신이 처한 현실을 도피하고자 한다. 자, 현실을 도피하고자 한다. 자, 도피한다고 보긴 힘들고요. 자, 반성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하겠죠. 자, 그 다음에 화자는 자신의 삶에 대한 성찰, 즉 반성을 담아내고 있다. 자, 화자는 젊은 시절의 행위들에 대해 어떤 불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다. 이 젊은 시절의 행위라는 것은 지금 현재 화자의 모습이겠죠. 그 다음 화자가 젊은 시절에 품었던 꿈이나 열정, 결국 타인에 대한 시기나 부러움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젊은 시절에 질투는 나의 힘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동일한 종결어미를 반복하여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뭐뭐 했구나. 자, 동일한 종결어미를 드러낸 거는 맞다라고 볼 수 있어요. 뭐뭐 했구나, 뭐뭐 했구나. 자, 영탄 어미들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자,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자, 그거는 아니죠. 자, 그래서 뒷부분까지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보시면 자신의 삶에 대한 반성과 바람직한 삶의 자세에 대한 고민이 잘 드러나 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야 되겠다라는 내용이 잘 담겨 있는 작품이죠. 자, 우리 친구들도 한 번씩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 남들이 대학을 가니까, 남들이 의사가 되니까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고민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복습 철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